세수탱크 측면의 투입구에 물을 채워줍니다. 물은 큰 주입구와 수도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주입구가 있습니다. 물의 양을 확인할 때는 필터를 빼내 육안으로 확인합니다. 세제는 측면에 꽂아 사용하며 자동 공급됩니다. 만약 정품 세제가 아닐 경우 세수탱크에 희석합니다. 브러쉬를 교체하거나 조립할 때는 먼저 탈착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브러쉬가 자동으로 탈거됩니다. 브러쉬 조립을 위해 중심에 맞춰 안으로 넣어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장착 버튼을 누르면 브러쉬 데크가 내려갑니다. 브러쉬를 돌려 브러쉬 고정구를 데크 쪽 구멍에 맞추기 위해 손으로 돌려줍니다. 홈이 맞으면 데크가 덜컥하고 내려갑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장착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브러쉬가 돌면서 자동으로 체결되고 데크는 상승합니다. 물기 제거를 해주는 squeegee tool을 체결하기 위해 흡입 호스를 연결합니다. 양쪽 노브가 풀린 상태에서 스프링과 와셔가 squeegee 데크 위로 올라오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노브를 돌려 체결해줍니다. 이때 squeegee tool이 중심에 맞도록 움직여주면서 조여주며 완전히 조인 상태에서 squeegee tool이 움직이는 것이 정상입니다. 폐수를 배출할 때는 폐수 호스를 빼내어 뚜껑을 열고 배출합니다. 폐수를 배출 후 탱크 내부를 세척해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측면 흡입 필터 쪽에는 물이 절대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 키를 꽂아 전원을 켜면 약 삼 초 후 사용 준비 상태가 됩니다. 아래쪽 작은 녹색 불은 시트 표시등입니다. 착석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불이 꺼지고 페달을 밟아도 주행이 되지 않습니다. 착석되지 않은 상태에서 잘못 페달을 밟아 차가 출발하여 넘어지는 사고를 예방하는 안전장치입니다. 시트 표시등 위쪽에는 전후진 스위치가 있습니다. 뒤로 누르면 후진, 앞으로 누르면 전진입니다. 측면의 볼륨은 주행 속도 조절 장치로 페달과 함께 일정한 속도로 주행을 할 수 있도록 최대 속도를 제한해줍니다.
청소를 할 때는 청소 전원 버튼을 누르면 세척과 흡입이 동시에 자동으로 됩니다. 세척 시 분사되는 물의 양은 왼쪽의 버튼을 이용하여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비누방울 모양의 버튼은 세제 자동 공급 장치를 켜거나 끌 때 사용합니다. 바로 물기를 제거하지 않고 브러쉬로 세척만 할 때는 흡입 버튼을 눌러 꺼줍니다. 청소를 끝낼 때는 청소 전원 버튼을 눌러 꺼줍니다. 세척을 하지 않고 물기 제거만 할 때는 흡입 버튼을 눌러줍니다. 에코 모드는 소음을 줄여주고 사용시간은 늘려주는 기능으로 한번 누르면 활성화되고 다시 누르면 꺼집니다. 나팔 모양 버튼은 경적이고 아래 비상 스위치는 누르면 전원이 차단됩니다. 다시 활성화하려면 비상 스위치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왼쪽의 버튼은 전조등을 켜는 스위치로 누르면 켜지고 다시 한번 누르면 꺼집니다. 상단의 삼색 표시등은 배터리 상태 표시등으로 배터리가 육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녹색불이 꺼지고 배터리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주황색불이 꺼집니다. 이때는 충전을 해줍니다. 아래 숫자 표시등은 평상시에는 누적 사용시간이 표시가 되며 자가진단 회로를 통해 에러나 알람이 발생하면 코드 형태로 표시됩니다. 수위 알람은 그림으로 편리하게 확인이 가능하며 위에는 폐수가 꽉 찼을 때 표시되면서 흡입이 중단되고 아래는 세수가 없을 때 불이 들어오고 브러쉬 회전이 멈춥니다. 브러쉬 쪽 표시등은 브러쉬 가압 표시등으로 청소 버튼을 켜면 발판 쪽에 가압 레버가 내려오고 가압 레버를 밟아 측면으로 고정하면 브러쉬에 압력이 추가되며 표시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청소를 끝낼 때는 가압 레버를 안쪽으로 밟아 압력을 해제 후 청소 버튼을 눌러 꺼줍니다. 충전을 할 때는 전원을 끄고 폐수 탱크를 열어줍니다. 이때 폐수 탱크에 물이 남아있다면 비워줍니다. 배터리 잭을 장비 쪽에서 분리하고 충전기와 연결합니다. 충전기는 단상 이백이십 볼트에 연결하고 약 오 초 후 사용 대기 상태가 됩니다.
충전기 잭을 배터리 잭과 연결하면 잠시 후 충전이 시작됩니다. 충전이 시작되면 충전량과 전압, 전류가 숫자로 표시되며 전압과 전류는 실시간으로 표시되지만 퍼센트로 표시되는 충전량은 오 분 정도 지연됩니다. 충전이 완료되면 백 퍼센트로 표시되고 충전은 자동으로 중단됩니다. 충전이 다 되면 배터리 잭과 충전기 잭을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배터리 잭을 장비에 연결해줍니다. 폐수 탱크는 안전을 위해 그냥 닫히지 않습니다. 안쪽 레버를 당겨주면서 조심스럽게 닫아줍니다.